씨비씨.
김호중과 다니엘 헤니의 콜라보가 빛났습니다. 이십사일 제이티비씨 위대한 베테랑에는 다니엘 헤니가 특별 출연했습니다. 김호중은 다니엘 헤니를 향한 팬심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김호중은 다니엘 헤니가 어떤 향수를 쓰는지 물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김호중과 다니엘 헤니가 출연한 위대한 베테랑에 김호중 팬덤 아리스를 포함한 많은 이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김호중과 다니엘 헤니라니 재미있고 신선한 조합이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김호중은 구월 십일 입대를 앞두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입대 전 첫 정규 앨범 우리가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